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처럼 너희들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합니다. 거기 제자의 도리, 우리의 모델 케이스, 우리의 모범된 분은 누구냐? 예수님이 우리의 모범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 위에서 모든 것들을 승리하고 이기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러면 당신은 누구처럼 예수 믿기를 원합니까? 이러면 저도 예수님처럼 닮아가기를 원합니다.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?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처럼 너희들도 나를 본받아라. 바울이 나는 죄인이니까 내 따라오지 말고 예수님 따라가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고, 예수님을 내가 닮아가는 것을 너희들이 보지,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오직 예수님을 위해 내 인생을 살고 가고 있는 걸 너희들이 보지, 그러니까 너희들도 나를 따라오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총정리를 하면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공의, 죄 지으면 모두가 심판받고 다 죽는다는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을 다해버리면 다 사망을 받고 지옥 가는 것으로 끝나니까 하나님의 사랑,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만난 교차점이 십자가입니다. 그죠? 그 십자가를 통하여 모범을 보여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고, 두 번째는 우리 예수님께서 hic et nunc, here and now, 여기에 그리고 지금 시간과 장소를 일치하여 죄 없는 모습으로 사신 모범을 보여주기 위해서 두 번째 이 땅에 오셨고, 마지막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똑같은 환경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앞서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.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.